어쩜 저렇게 카메라만 끼면 아무것도 몰라요 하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볼까요? 아, 아니네. 어우, 어우. 약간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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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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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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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봐봐요. 너 오늘 접종하러 가야 되는데 너 이렇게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되겠어? 어? 너 오늘 접종하러 가는 날인데, 봉구. 야! 봉구야. 봉구야, 여기 봐봐. 어이구 이뻐 우리 봉구. 여러분, 봉구 오늘 접종 첫날이에요. 피부가 더럽네. 우쭈쭈쭈쭈쭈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저렇게 한참을 뛰어놀더니 피곤했나봐요. 이제 봉구를 가방에 넣어서 병원에 출발해 볼 예정입니다. 봉구? 봉구! 병원 잘 갔다 올 수 있지? 가자. 봉구와의 첫 바깥 외출이고 가방을 사가지고 저희 봉구와 함께 출발합니다. Let's go! 지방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기는 한데 저희 봉구 여기 잘 앉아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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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전생 이 개월 차 처음 나와보는 세상에 많은 게 신기한 것 같죠? 지금 이동장 밖으로 고개 내밀고 지금. <laughs> 귀여워! 지금 꼬물꼬물하고 있는 봉구를 뭐하고 있나 한번 볼게요. 봉구, 세상에 너무나도 신기한 게 많은 우리 애기. 너무 귀여워, 우리 애기.
그래. 적응을 잘하는 건지 안에서 똥꼬발랄하게 장난도 치고 세상 구경도 하고요. 엄마 손도 물려고 하고 귀여워요. 지하철 와서 들어가 이제. 제 지하철이 거의 다 온 것 같아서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안에서 진짜 엄청 꼬물꼬물거려요. 미친놈 귀여워. 아우 난리 났네. 병원으로 가는 길인데 그 애기의 사람으로 따지면 건강보험증 같은 거를 제가 집에 놓고 와서 급하게 병원에 전화를 했는데 와서 그 확인만 받으면은 바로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논현 쪽으로 와서 약간 좀 왁자지껄하네요. 제가 오늘 도착한, 에? 여기 아닌데? 아, 여기 있다. 커비 동물병원으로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처음 와보는 곳에 약간 당황한 느낌.
어, 저 소리도 안 나네.
그러니까요.
머리 눌러놨어요. 응.
원래 애기들 아무 소리도 안 내요?
얘가 잘 봤네요.
어떤 애는 다 뭐라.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봉구의 예방접종이 끝났습니다. 엄살 한 번 안 피우고 소리 한 번 안 내고 잘 맞아줬고 컨디션이 너무 좋대요. 그리고 애가 밥을 네 번 나눠 먹는다 했거든요. 그랬더니 의사쌤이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 것 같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봉구 이제 집 가자. 봉구. 여러분, 봉구 병원 갔다가 복귀했는데 뭐 다른 애기들은 접종 맞으면은 조금 느슨해지고 한다는데 얘는 오히려 난리가 난 것 같은데요? 봉구야, 병원 갔다 온 소감이 어때? 닥쳐? 아이고 씨. 봉구는 병원 가서 너무 잘 하고 왔어요. 의사 선생님도 너무 좋아하고 실장님도 너무 좋아하고 엄청 활발하대요. 사람도 너무 좋아하고 정신사나 씨. 그리고 얘가 우량아래요. 일 킬로그램가 넘어갔어요 벌써. 저희 집 온 지 지금 십이 일째거든요. 십이 일 만에 이렇게 폭풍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신 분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이제 저는 저희 봉구 브이로그를 한번 만들고 우리 봉구 맘마도 챙겨주고 그러고 말겠습니다. 어, 빨리 놔줘. 빨리 놀아야 돼. 아, 여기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여러분, 저희 봉구 봐주세요. 귀엽죠? 우리 깜찍한 이 수제비 귀가 포인트인 아이예요. 아니, 다른 애들은 접종 맞고 오면은 더 막, 어? 막 처지고 힘들어하고 한다는데 얘는 한결같이 참 활발한 게 잘, 잘 컸어요. 네, 주인 닮아서 그런가 봐요. 맞는데 엄살도 안 피우고 약간 타고나기를 건강 체질인 것 같다고 의사쌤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좋겠다, 뽕구. 여러분, 봉구 진짜 작고 소중하지 않아요? 빗질해놨더니 약간 곰 같아졌어요. 곰. 아이고.